포천간재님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 저번에 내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여기 자꾸만 잘 안 되니까 한번 오늘 다시 더 실험. 아마 더미노님 안 주무시고, 아, 우리 다육이 옥상 다육인데 한번 다시 또 도전하는 거예요. 저번에 하니까 이게 뱅뱅이가 자꾸 돌고 이래갖고 잘 나올지 안 나올지 <laughs> 실험 중이랍니다. 도미노님 지금 안 주무셔요? 어젯밤에 늦게까지 예약 손님도 많으시고 피곤하실 텐데 좀 주무시지. 아, 나도 어저께 늦게 자긴 했는데 아침에 새벽같이 전화 오는 바람에 깨버렸다. 재랭님 어제 수고했어요. 너무너무 이쁘게 잘하셨어요. 안 갔어요. 내가 어저께 뭐라 했어. 아, 오늘 쉬는 날이에요. 어머, 쉬는 날은 푹 자야지. 더 자야지. 근데 쉬는 날을 더 못 자죠. 저도 그랬어요. 아니, 오늘 좀 늦게까지 자고 막 아무것도 안 하려 했는데, 아이, 새벽까지 누가 또 전화 와갖고, 아유, 깨버렸다. 내가 항상 무음을 하고 자는데, 아, 최미부님. <laughs> 아직 운동 갈 시간 아니었나? 그래갖고 잠 깨버려갖고 몇 시간 못 잤네. 뒤적뒤적거리고 빨래 중요. 아이고, 노는 날이 일이 더 많다. 알고 보면. 나도 아침에 어젯밤에 안 그러면 아침에 청소해야 되는데 어젯밤에 우리 재랭님 실방 본다고 실방하면서 나는 청소하고. 가수 마용님 반갑습니다. 한 주도 행복하셔요. 그래서 어젯밤에 청소하고 아침에는 내가 집에서 하려고 그러다가 집에는 보여줄 게 별로 없어요, 솔직히. 그래서 이게 또 혹시 뱅뱅이가 도나 안 도나 실험도 하고 겸사겸사 그냥 한번 해봤어요. 괜찮아? 모르겠네. 근데 우리 집 옥상 아이들은, 도미노님 집에는 그래도 아직까지 아이들이 색감이 이쁘던데 우리는 이렇게 색깔이 다 빠졌다. 이 앞전에 요번에 온 비는, 어제 요번에 온 비는 제가 비 안 맞췄거든요. 요거 비닐로 다 막아놨는데, 비닐로 가리막을 했는데 앞전에 비를 갖다 이틀 꼬박 맞고 나니까는 요렇게 색깔이 확 다 빠져버렸어요. 이렇게 진짜 많이 빠졌죠, 색깔이. 이 모노가 이렇게가 되겠나 이거. 이거 봐봐, 완전 푸른등이 됐어 지금. 푸른등이야 우리 집에는. 이 아이는 새까만 까망인데 아직까지 이렇게 색깔이, 이 아이는 그래도 안 빠지네. 나는 근데 까망이는 별로 안 이뻐해요. 까망이는. 저 아이가 아르케니라는 아이, 저 아이가 참 이쁘던데, 색감이 올라오고 이러면 참 이쁘던데. 미부님 오늘 점심 먹으러 갈까? 수박님 없는데. <laughs> 내가 오늘은 진짜로 그 수국 보러 갈래 했거든. 사실은 수국 보러 가려고 마음 먹었는데요. 어제 우리 아저씨가 차 갖고 날랐어요. 그래서 못 갔어. 못 가고, 그래서 여기 지금 잠깐 여기서 옥상에 아이들, 여기 지금 옥상에 햇빛이 1분은 들어왔는데 여기 지금 우리 다육이 있는 쪽에 여기는 지금 햇빛이 이 시간에는 아직 안 들어오고 있거든. 그래서 제가 지금 또 뱅뱅이 도나 안 도나 한번 실험 좀 하고 이러려고 올라왔지. 올라왔는데 괜찮나 모르겠네. 근데 앞전에는 제가 여기가 가게가 와이파이가 있기 때문에 와이파이를 켜고 해서 그런지 어쩐지 이렇게 보세요. 요거는 석연화 금이라는 아이인데, 그 더미노님 요거 석연화 금 맞죠? 김영두 일상 채널님 반갑습니다. 어머 딸기마님 어떻게 하시고 제 방까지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딸기마님 채널이 한 번도 가보지도 못하고 감사합니다. 김영두씨, 김영두씨라면 안 되지 참. 김영두님 오늘 출근 안 하셨나요? 출근하시는 날 아닌가? 일 안 하시나? 일하시는데 이렇게 들어오셔갖고 감사합니다. 김명두님 나 어저께 그거 먹고 싶던데요. 고구마 줄거리 진짜 맛있게 보이던데. 무조건 꺼야 해? 석연한 금이 아닌던요. 그러면 이게 뭐예요? 나 이거 석연한 금으로 알고 있었는데 이때까지. 봐봐. 살구미는 아니거든 이게. 살구미는 아닌데 여기 살구민 같은 이런 색감이 들어오거든요. 지금 물이 좀 빠져서 그렇지.
어머, 배만옥님 감사합니다. 내가 오늘 진짜 창원에 한번 올라가려고 마음 먹었었는데 진짜 못 갔어요. 창원에 가면 배만옥님도 부르면 나오실 것 같기도 한데 진짜 타이밍이 안 맞네. 아, 그래요. 아, 진짜 걸로 갈 걸 그랬나. 늦게라. 아니, 거기는 하우스 아니라 갖고 이 뭐라노, 발열이 심하면은. 네, 운동 가세요. 나중 갈게요. 발열이 심해갖고 이게 잘 안 터지갖고 꺼지거든요. 그래서 내가 못 가고 그랬는데, 안 그래도 저 누구야, 부둥이님 연락 왔었어요. 시원해요. 아, 진짜. 그럼 내가 글로 갈걸. 서승혜님 반가워요. 아니, 지금은 다 일어나는 시간이었나? <laughs> 반갑습니다. 이거 우리 집에, 아니 서승혜님 요거 저거 뭐고 석연화 금 아닌가? 배만옥님 요거 석연화 금 아니에요? 나는 이거 석연화 금으로 알고 있었거든. 아니라는데, 더미노님이 아닌 것 같은데 이러네. 이번에 우리 집에 요 파랑새가 이렇게. 아마마 수수꽃다리님 반가방. 아, 수수꽃다리님 요거 석연화 금 아니에요? 요거 우리 집 내가 수수꽃다리님한테는 뭐 안 보여주고 싶은 요거 고스티. 아, 고스티인가? 그럼 고스티인가? 봐봐, 직접 봐야. 아이, 하 끄끄가 보낼까요? <laughs> 수수꽃다리만 이거 안 보여주고 싶은데, 수수꽃다리님 거 보다가 내 거 보면은 다 갖다 내버리고 싶은데. 아니, 근데 올해는 이 새벽별이 왜 물이 안 들까요? 우리 집에 게? 어? 이게 작년에는 진짜 물 빨갛게 이쁘게 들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이렇게 색감을 한 번 이쁜 색을 못 보여주고 요 모양으로 지금 요 우리 집 파랑새인데 파랑새 색깔이 참 이뻤는데 물 다 빠지고 이래요. 지금 물이 다 빠졌어요. 그래도 이게 묵은둥이라 갖고 색깔이 그렇게 완전 이렇게, 그래도 아직까지 끝에는 이렇게 입장이 색깔이 이래 남아있다. 모나리자 뜨랑님 반갑습니다. 우리 집 모난이들 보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오늘은 나가지도 못하고 집에서 요렇게 가게에, 나 요거 아모르파티를 좋아하거든요. 요거 올해 분갈이를 했더니만은 올해는 크게 별로 안 이뻐지네. 내년 되면 이뻐질란가? 가을 되면 이뻐질란가? 얘는 군작이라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를 진짜 내가 못 나갖고 올 봄에는 갖다 내비를 했는데, 아니 근데 <laughs> 갖다 내빌라 했는데 그래도 막 봐줄만 해서 이렇게 놔놨답니다. 이 소분에다가 이래 식재했는데 이번 목대 한번 보세요. 정말로 이 앙코르도 이제 색깔 다 빠진다. 앙코르도. 네, 일 가세요. 일하셔요. 일하실 분은 일을 하셔야지. 아, 이거 발열 보호 설정을 하라는데 이거 이러다가 또 꺼지는데 아닌지 모르겠네. 보자. 열날라 하는데. <laughs> 아, 진짜 이거 이러면 골 아픈데. 조금만 하고 꺼야겠다 그냥 그러면. 아, 요거 나나호꿈인데 보세요. 선생님이 요거만 나나호꿈인데 이 완전 묵은둥이거든요. 근데 이거 올해 제가 이거 분갈이를 했거든요. 분갈이를 했는데 아직까지 자리를 못 잡은 건지 어쩐 건지 이 아이는 고사가 되는 것 같아요. 요 한쪽에는 고사가 되고 요런 아이는 자리를 잡은 것 같은데 퍼퍼 일어날 거예요. 퍼퍼 일어나면 어떡해? 퍼퍼 일어나면 지금 퍼퍼 나요? 그러면 박진현님 반갑습니다. 그 이상한 분갈이를 하면 이 자리 잡는 거는 자리 잡고 자리 못 잡는 거는 왜 이 모양인지 모르겠네. 보세요. 아니 근데 이게 목둥인데 여기 보세요. 목대를 한번 보세요. 이렇게나 그거 한데 이렇다. 이렇게. 야, 이 자리를 못 잡아 갖고 자주 해주면 오래 건강해요. 아이고 재령님, 네, 오늘은 내가 진짜 여유로운 날이에요. 서방님도 없어서. <laughs> 남자분들 들으면은 뭐라 하겠노. 아, 네, 근데 지금 이제 나 끌라고요. 이거 내가 잠깐 실험했는데 퍼프 나나 안 나나 실험을 했거든요. 막 괜찮다 그러면은 내가 다음에 기회 되면 핸드폰 바꿔갖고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 텐데, 그때는 보여줘봐야 뭐 이쁘게 나오지도 않을 것 같아. 이렇게 요거 진짜 이쁜 아이인데 사랑이라는 아이인데요. 색감이 지금 다 빠져서 이래. 정말 이쁜 아이거든요. 요거 내가 좋아하는. 근데 이상하게 내가 좋아하는 아이들은 자꾸 눈길이 가서 내가 못 나가 얘는 갖다 내버려야 됐다. 요 꽃 보세요. 꽃이 얘는 노란 꽃이라서 내가 지금 못 꺾고 있다. 이거 오늘 꺾어 내버려야 됐다. 또 이쁜 아이는 자꾸 눈길이 가는데 못난 아이들은 생전에 안 보이지죠. 요거는 뭐야 이거? 오렌지 퀸이라는 아이입니다. 오렌지 퀸이라는 아이. 이쁘죠? 아, 포춘강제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꼬리 안 잡아도 되시는데 <laughs> 오늘은 찾아갈게요. <laughs> 일찍 갈게요 오늘은. 할인다육님, 나 이제 끌 건데. <laughs> 끌 건데. 아, 지금이라도. 아, 지금 차 없는데 나. <laughs> 차가 없어서. 내가 그래가 부동이님한테 못 간다고 그러고 말았는데. 아, 진짜 하리님, 내가 시간 내가 꼭 가고 싶었어요. 진짜로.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 마음은 먹고 있는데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네. 오늘은 그냥 간단히 제가 이거 퍼프가 나나 안 나나 실험을 하려고 지금 캤거든요. 퍼프는 지금은 안 나는 상태 같고, 발열이 자꾸 발열 보호를 하라는데 자꾸 이렇게 뜨다 보면은 또 이게 자동으로 끊기거든요. 자동으로 끊기더라고. 그때 보니까. 열이 많이 났나 만져볼까? 아직까지는 괜찮나? 그래도 괜히 끊기기 전에 제가 딱 15분만 하고 끊을게요. 보여줄 것도 없고 우리 집에 거는 진짜 보여줄 게 없습니다. 요 옥상 아이는 그나마 따글따글하고, 여기 2층에 있는 아이들, 요 아이는 요 보세요. 요 못노, 작은 못노인데 물 다 빠졌죠. 물 다 빠지고, 요 아이는 열리지라는 아이. 상아이는 여기 옥상이다. 나 여도 지금 물 많이 빠졌네. 옥상에 이래 놔나니까 아직까지 이렇게 색깔이 요렇게. 요 아이는 이름 없는 아이예요. 이름 없는 아이.
맞아요. 만홍님 아까 왔었어요. 같이 거기 있다면서, 하우스에 있다면서요. 그리고 여기 우리 집에 내가 항상 말하는 100만 불짜리 이게 뭐야 이거 누다가 이렇게 시푸른 이게 지금 횟수로 3년째. 이 목대 보세요. 내가 이거 올해 분갈이 해줄라다가 못 해주고 있는데, 나 이렇게 많으면 분갈이 하기가 진짜 곤란하거든. 엠바 보세요. 이 목대가 어마어마하거든 지금. 이게 한 5포트 심었나? 5포트 심었나? 모르겠어요. 나 지금 이 풀분에다 이렇게 심어놨는데, 네. 이 분갈이를 이 부분에다가 앉혀줄래 해도 <laughs> 이 엄두가 안 나요, 지금. 우리 집 100만 불짜리 누다. 이게. 이쁘죠? 색깔이 지금 다 빠져서 그랬는데, 색깔 안 빠지면은 정말 이쁘거든요, 요 아이가. 아, 진짜로. 이것도 봐라. 이거 저 문순옥님이 선물한 거, 나한테 선물한 건데요. 요렇게. 한 몸 같아요? 한 몸 아니에요, 이거. 한 5포트인가 4포트인가 이렇게 제가 합식해가 이렇게 심었는데, 이렇게 잘 컸어요. 정말 잘, 하나도 안 죽고 잘 크더라고요, 얘가. 저는 누다가 잘 되던데요. 누다를 내가 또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누다가 지금 3개, 4개나 있는데. 이거 왜? 엘콘 철한데 색깔 진짜 이쁘거든요. 근데 물 다 빠졌어요. 이거는 멀로. 대품 멀로. 이거 진짜 이쁜 아이였는데. 와, 이렇게 물이 빠질 수가 있나. 이거 벤바디스? 벤바디스 맞지? 맞아. 정말 우리 내 쇼츠 영상에 보면 이게 완전히 맛이 시뻘겋게 이렇게. 그쵸? 누다도 이쁘고. 그래서 벤바디스 요 색감이 너무 이뻐갖고 제가, 네, 물 다 빠졌어요 지금. 이 부산에는 이 기온차가 많이 없다 보니까 물이 그냥 빠지더라고요. 그리고 요번 비 말고 저번에 오는 비, 내가 비 다 맞았거든요. 요 비 다 맞췄어요. 우리 여기 옥상에는 아직까지 그늘막도 안 해줬어요. <coughs> 맞죠? 안 되는 게 누다예요? <coughs> 아, 갑자기. 누다는 진짜 나는 잘 되던데. <coughs> 아, 죄송합니다. 기침이 갑자기 나온다.
벤바디스 진짜 이쁜데 깍지 잘 생겨요? 모르겠어요. 저는 이거 작년에도 옥상에 내도록 컸거든요. 그래서 깍지 같은 거는 옥상에 있는 아이들은 깍지가 별로 있는 줄 몰라요. 뭐 여름에는 <coughs> 그래도 이 여름에 한여름에 장마 때는 비를 제가 안 맞히는데, 아이고 진영님 <coughs> 오늘 여돈 갖고 몽땅 밥 사 먹어야겠다. 감사합니다. <laughs> 미치겠다. <laughs> 진짜 요거 벤바디스 진짜 이쁘거든요. 그래서 색깔이 너무 이뻐갖고 제가 요 벤바디스를 몇 개 지금 키우고 있어요. 키우고 있는데 요 아이가 정말 이쁘거든요. 진짜 이거 문동이라 놓으니까 색깔이 이렇게 안 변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도 이쁜 분에다 조금 앉혀주고 싶은데, 아, 내가 손대면 얘 또 작품 베릴까 봐서 손을 못 대고 이래 있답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기 저기 요 앞에 쫓겨난 아이가 있는데 엄마 보일라나 모르겠네. 잠깐요. 아, 여기 있다. 이거 보여줄까요? 이거를 갖다가 지금 이 솎아갖고 조금 솎았는데도 이렇다. 이게 솎아갖고 요 아이를 다시 식재를 해줘야 되는데 여름에는 지금 손 못 대겠고 가을에 되면 어떻게 해줄까 싶어요. 요거 우리 집에 미울 이쁘죠? 미울도 색깔 참 핑크로 이뻤는데 지금 물 서서히 싹 다 빠지고 있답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거 말고 내가 요거 보여주려는 게 아니고 요 아이를 시골에서 데리고 온 아이였는데 요거요. 요거 지금 물이 빠지길래 내가 지금 어제부터는 지금 옥상에다 갖다 놨거든요. 물 좀 다지지라고 자꾸 밑에 있으니까 반그늘에다 놔두니까 요 아이들이 웃자람이 없잖아요. 있어 보여서 지금 옥상에 갖다 놨답니다. 요 아이는 이제 비 안 맞으려고 요 놔놨다가 요 그냥 귀찮아서 요렇게 놔놨어요. 제가 오늘은 그냥 여기서 이제 끊을 거예요. <laughs> 발열 나기 전에 제가 끊어야지. 아, 하우스요? 하우스. 아이고, 하우스까지 지으면 내가 일을 못해. 하우스 갖고 싶죠, 나도. 아니, 나도 킵장 가고 싶다. 킵장 가고 싶은데, 저거 먹고. 난쟁이님, 저 지금 진짜 끌 건데. <laughs> 감사합니다. 난쟁이님. 건강 관리 잘 하셔요. 관리 잘 하셔야 돼. 킵장 가고 싶은데요. 킵장은 제가 왔다 갔다 할 수가 없는 입장이라서 제가 못 가고, 이렇게 힘들지만 내가 지금 여기서 지금 관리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여기 있고, 요거는 일부고, 또 요 정도보다 더 많나? 밑에 또 있고, 한 이거 뭐야, 이거 저 하리님 요거 킵장을 치면은 우리 여기 가게에 한 4다이는 있을 기야. 4다이는 있고 우리 집에는 한 3다이 정도 있고, 이 서정희님 한 킵장 치면 7, 8다이 된다 했잖아. 나도 그 정도는 돼요. 아, 근데 이제 힘들어서 그거 할 것 같아.
그러니까요. 제가 일을 안 하면은 진짜 킵장 가도 10번 더 갔을 거야. 일을 하면서 왔다 갔다 내가 관리 일주일에 한 번은 가야 되잖아요. 근데 그쪽으로 일주일에 한 번 가갖고 그 하루 종일 그거 매달리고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수시로 지금 세 개 <laughs> 수시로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보면서 이제 관리를 하니까 그나마 이렇게 되는 거지. 진동 독채 하나 뷰. <laughs> 아이고, 그러면 내 진짜 좋지. 가고만 싶으면, 갈 수만 있으면 정말 좋죠. <laughs> 내가 가는 게 옥상에, 에이, 그렇게까지 나는 안 하고 싶다. 옥상 가면 저 시골 가서 짓던가 이래야지 뭐. 오늘은 간단하게 제가 이게 퍼퍼가 일어나나 안 일어나나 그거 실험한다고 제가 오늘 잠깐 캤거든요. 오늘은 그냥 여기까지만 하고 찾아주신 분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한 주도 행복하시고요. 여름에 이제 무더위가 이제 시작됐잖아요. 더 해요, 안 돼요? 이게 꺼질까 봐서 못하겠어요. 꺼질까 봐. 하리님은 창원에 있는 줄 알죠? 엄마 모나리자 뜨랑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항상 응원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수꽃다리님 정말 감사합니다. 한 주도 행복하셔요. 모두 모두 찾아주신 분, 서성애님, 가수 마영웅님, 박진영님, 포춘강제님, 수수꽃다리님, 하리님, 배만옥님, <laughs> 비리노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제 방 찾아주신 분들, 더미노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주무시지도 않고 찾아주시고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몸 관리 잘 하셔요, 여름에. 감사합니다. 저 끊을게요. 감사합니다.